안녕, 스토리캣이야. 이번에 의도치 않은 사이다의 순간 열다섯 가지를 모아봤어. 그럼 시작할게. 첫 번째 이야기.
내가 아파트에 살 때 우리 옆집에 살던 어떤 짜증난 놈이 있었어. 그 놈은 매일 아침 여덟 시 반에 일하러 가더라고. 나는 매일 야간 근무라 보통 이른 아침에는 자고 있었는데 매일 아침 그놈이 우리 집 초인종을 대여섯 번 누르고 일하러 가는 거야. 매번 나는 일어나서 문을 확인하는데 당연히 아무도 없잖아? 그래서 다시 자러 들어가면 다시 잠들기가 너무 힘들어. 그 사람은 이게 재밌는 조크라고 생각하는 모양이지만 사실 나는 수면 부족이라 더는 그 꼴을 못 봐주겠더라고. 그래서 어느 날 여덟 시 이십오 분이 되었을 때 난 미리 일어나서 그가 우리 집 문 앞에 오기 직전에 문을 확 열어 제꼈어. 그리고 준비해둔 거대한 확성기로 이렇게 소리쳤지. 꺼져! 그는 놀라서 뒤로 나가 떨어지더라고. 그 녀석 아마 바지에 좀 지렸을지도 몰라. 그 후로 그놈은 정신 차렸는지 다시는 나한테 그런 짓을 못하더라니까.
두 번째 이야기.
가족과 함께한 피지 여행의 마지막 밤에 생긴 일이야. 우리 가족은 기억에 남는 멋진 식사를 하려고 고급 레스토랑에 갔지. 원래 가격대가 상당히 비싼 레스토랑이지만 마지막 가족여행일 것 같아서 좀 무리해서 갔어. 전체 요리랑 메인 요리가 나오는 동안 산만해 보이는 아이 두 명이 우리 테이블 주위를 뛰어다니면서 괴성을 지르더라고. 웨이터가 부모님에게 애들 좀 앉혀달라고 부탁했는데 그 부모는 웨이터에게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라고 대답하더라고. 기가 차서 앉아 있었는데 애들이 뛰어다니다가 내 발에 툭 걸리더라고. 마치 내가 일부러 그런 것처럼. 발에 걸려 넘어진 아이는 이 미터 정도 날아가서 바닥에 나뒹굴었다니까. 모두가 나 때문이라는 걸 알았지만 그때 누구도 그 말을 하지 않았어. 우리 가족들을 보니 그 상황에 웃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더라고. 아직도 그 애들에게 미안한 마음은 하나도 없어.
세 번째 이야기.
고등학생 시절 가족이 추수감사절 저녁 식사를 위해 우리 집에 왔을 때의 일이었어. 나보다 두 살 어린 친척 동생도 왔었는데 계속 모든 사람에게 큰 소리로 거칠게 말하더라고. 그날 나는 두통 때문인지 그놈의 시끄러운 소리 때문인지 굉장히 짜증이 났었어. 그에게 차분하게 멈춰달라고 부탁했지만 나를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무시하더라고. 난 너무 화가 나서 재빠르게 그를 붙잡아 바닥에 내동댕이 쳤어. 모두가 나를 믿을 수 없다는 듯한 눈으로 보더라고. 사실 난 지금까지 그런 짓을 해본 적이 없거든. 그 후 나는 두통 때문에 내 방에 가서 바로 잠들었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가족 모두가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더라고. 하지만 다들 쌤통이라고 생각했을 거야.
네 번째 이야기.
이건 내 얘기는 아니고 우리 옆집 얘기야. 어느 겨울에 우리 동네에 진짜 눈이 많이 내렸었어. 옆집 이웃이 아이들과 눈사람을 만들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그 눈사람이 차로 다 부서져 있는 거야. 아이들은 너무 슬퍼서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지. 그래서 그 집 아빠가 다시 눈사람을 만들었는데 다음날 다시 부셔져 있더라고. 그래서 그들은 이번엔 큰 바위 주변에 눈사람을 만들었어. 그날 밤에 큰 소리가 났고 같은 일이 벌어졌지. 하지만 이번엔 그 집 아이들이 슬플 일은 없었어. 그 차가 눈사람을 치려 했겠지만 바위를 보지 못했는지 결국 차를 바위에 박아버렸거든.
다섯 번째 이야기.
나는 고등학생 시절에 왕따를 당했었어. 나쁜 놈들에게 육체적 정신적 괴롭힘을 당했었지. 그중 제일 나쁜 놈은 나보다 머리 하나가 큰 놈이었는데 학교 운동부 스타같이 다른 애들을 무슨 자기 부하처럼 부리는 녀석이었어. 어느 날 그 녀석의 괴롭힘을 참다 못한 나는 어떤 계획을 세우게 돼. 일단 그 녀석을 스토킹해서 그놈의 일정과 학교와 집 사이의 통학길을 알아낸 다음에 그의 스쿠터를 망가뜨려 두었어. 스쿠터 바퀴에 바람을 빼고 전선들은 보이는 대로 끊어버렸지. 결국 다음날 그 녀석이 망가진 스쿠터를 놔두고 걸어서 등교할 때 난 그놈의 통학길 근처에 매복해서 기다리고 있었어. 그 길은 나무로 둘러싸인 길이라 숨을 곳이 많더라고. 난 그 녀석이 보이자마자 준비해두었던 학기채로 그놈을 공격했어. 나보다 크고 나이도 많은 녀석이니 학기채 정도는 있어야 제대로 상대하겠다 싶었던 거지. 그런데 내가 너무 세게 쳤는지 그 나무로 된 학기채는 부러져 버리더라고. 쓰러져 있는 그에게 다가가 그의 한쪽 손을 군화로 밟은 채로 그에게 다시 한 번 더 나한테 손대면 다음엔 너희 집으로 찾아갈 거야 라고 위협했지. 허풍이긴 했지만 난 질풍노도의 십 대였으니 충분히 무서워 보였나 봐. 다행히 그 뒤로 그놈은 나를 피해 다니더라고. 지금 난 서른 살인데 그 사건 이후로는 단 한 번도 누군가에게 폭력을 사용한 적이 없어.
여섯 번째 이야기.
나는 항상 주변에 누군가가 내게 부탁을 하면 대가를 바라지 않고 도움을 주는 편이야. 아마존 환불하러 가는 거나 애들 돌보기라든지 집 고치기나 컴퓨터 문제 등등 여러 가지를 했지. 어느 날 나는 샌프란시스코의 오래된 빅토리안 양식의 임대주택에 이사하게 되었고 지내는 동안 그 낡은 집 이것저것을 고쳐줬어. 배관시설과 수도꼭지라든지 기계 설비나 소파, 심지어 화장실도 고친 적이 있어. 그리고 내가 이사할 때가 다가오니 집주인은 나한테 책장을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야. 나는 해줄 수 있지만 그건 장비도 빌리고 해야 하니까 어느 정도의 보상을 달라고 했지.
그런데 집주인은 화를 내며 하는 말이
오랫동안 내 집도 빌려줬었는데 그깟 책장 하나 못해줘?
이러는 거야. 이 여자 무슨 호의가 계속되니까 둘리인 줄 아네. 그래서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이렇게 소리쳤어. 당신이 돈 들여 고칠 걸 내가 고쳐줬고 지금까지 내가 고친 것들의 가치가 여기 머물던 내 렌트 비용보다 더 많은 건 알고 있어요? 라고 말하고 그냥 마지막 한 달 임대료를 내지 않고 이사가 버렸어.
일곱 번째 이야기.
내가 고등학생 때 철물점에서 일했었는데 항상 비가 오면 손님들이 우산을 입게 하는 게임을 하곤 했었어. 누군가 제품 중에 망치를 집어들면 난 다른 망치를 가져가서 어떤 게 더 손에 잘 맞는지를 물어봤지. 그리곤 다른 곳으로 안내했는데 이미 다들 이 시점에 망치를 드느라 우산을 내려놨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더라고. 손님이 계산하고 나갈 때 일반적인 손님이었다면 우산을 가져왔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주지만 나쁜 손님이라도 만나면 우산 얘기는 그냥 안 하는 거야. 그리고 그들이 계산하고 가게를 떠나면 그들이 입고 간 우산을 가져왔어. 사람들은 보통 우산 같은 건 별로 신경 쓰지 않으니까. 그렇게 내가 이곳을 그만두고 대학 가기 전까지 무려 스물네 개나 되는 우산을 모았다니까.
여덟 번째 이야기.
나는 은행의 창구 직원으로 일하고 있었어. 어느 날 새로운 고객이 와서 오만 달러를 입금하려고 했지. 그게 첫 입금이었거든. 그런 큰 금액을 입금하려면 당연히 체크에 대한 홀드가 필요해. 도와주고 싶어서 다음날 발행은행에 전화하는 제안을 했어. 만약 문제가 없으면 홀드를 일찍 풀어주겠다고. 그런데 그 고객은 홀드 없이 처리해달라며 바로 방어적으로 변하는 거야. 나는 다른 은행에 연락처가 있어서 확인해 볼 수 있다고 설명하려고 했는데 계속 말을 끊더라고. 그가 화가 나서 그냥 계좌를 닫아달라고 요청했을 때 나는 그를 설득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응했어. 불친절한 고객 한 명이 줄어들면 나야 thank you 하니까. 그 즉시 그의 계좌를 닫아버렸지. 그는 내가 그의 마음을 바꾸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에 너무 놀라 바로 지점장에게 불평하러 가더라고. 나는 참지 못하고 끼어들었어. 미스터 스미스 씨, 당신이 먼저 계좌를 닫아달라고 요청했었죠? 그 부분을 절대 빼먹지 마세요.
아홉 번째 이야기.
같이 지낸 칠 년 동안 여러 번 바람을 피워왔다고 고백했던 내 여자친구가 나를 차버리고 떠났어. 어떤 아내와 세 살 난 아이까지 있는 남자가 내 여자친구와 엮이기 시작했지. 나는 그 남자에게 문자로 연락해서 그 사실을 내가 아는 대로 다 알려줬어. 그녀가 잘못을 고백하는 문자의 스크린샷도 보여줬거든. 그리고 나중에 그놈의 아내에게도 이 사실을 알려줘야 한다고 했더니 그는 내 여자친구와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다며 아내도 삼 년 전에 전 남자친구하고 키스했다고 하면서 그런 거에 쿨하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놈한테 영화 테이큰에서 리암 니슨이 말한 명대사 스타일로 말해줬어.
내가 알고 있다는 걸 네게 알려주고 싶었어. 전화나 이메일, 페이스북 메시지 또는 소포 중 어떤 방식으로 내 인생을 무너뜨려줄지 고민하는 중이야. 너희 아내가 괜찮다면 걱정할 건 없겠지만 아니라면 당연히 넌 합당한 고통을 받아야 할 거야. 라고 했어. 그리고 나니 기분이 좀 좋더라고. 그리고 그놈은 다시는 내게 문자를 하지 않았어. 나는 가끔 어떤 방식으로 그에게 작년에 내가 뭘 했는지 알아 같은 메시지를 보내서 그를 미치게 할까 고민 중이야. 그리고 여자친구도 무사하진 못했어. 그녀는 집에서 쫓겨났고 모든 걸 잃었거든. 내 가족과 그녀의 가족, 그리고 우리 친구들 모두 그녀와 연락을 끊었지. 그들은 나를 정말 좋아했고 그녀가 나에게 그런 짓을 할 줄은 아무도 몰랐거든. 나는 그 녀석의 아내가 나중에 모든 걸 알게 됐을 때 느낄 고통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놓아주지 않았어. 그 녀석이 앞으로도 어떻게 행동할지 아무도 모르니까. 내 궁극적인 목표는 그를 겁에 질리게 하고 혼자서 사실을 자기 아내에게 고백하게 만드는 거였어. 아직도 그를 계속 괴롭힐지 아니면 그냥 그의 아내에게 직접 말해버리고 그만둬야 할지 고민 중이야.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이해하지 못한 사람도 있겠지만 그녀에게 차인 건 내 인생에서 가장 아픈 이별이었거든. 내가 손으로 직접 복수하는 것보다 정신공격이 훨씬 나은 방법이긴 하더라고.
열 번째 이야기.
모두가 자신의 고등학교 시절 괴롭힘당한 경험을 공유하는 것 같아서 내 이야기도 풀어보려 해. 어렸을 때 나는 큰 키였지만 마음은 정말 부드러운 아이였어. 열두 살 때 내 키는 백칠십오에 구십 킬로그램이었지만 누가 나를 본다면 전혀 위험이 되지 않아 보였지. 그래서 일진들의 쉬운 표적이 됐고 그들은 나를 괴롭히며 즐거워했어. 특히 그날은 수업 시간에 뒤에 앉은 아이가 계속 내 등을 찌르더라고. 몇 시간 동안 참고 참다 나는 선생님에게 그를 멈추게 해달라고 부탁했어. 하지만 그녀의 반응은 지금도 나를 괴롭혀. 그녀는 냉소적인 어조로 지금 울려고 그래? 라고 물었어. 순간 나는 멘붕이었지. 내가 존경하는 어른이 나를 무시하는 걸 보았거든. 선생님의 반응에 용기를 얻은 일진은 곧 내 연필을 꺾었어. 나는 화를 내지 않았고 소리도 지르지 않았지만 너무 분해서 눈물이 났지. 무언가에 홀린 듯 나는 곧 일어나 일진에게 다가갔고 그의 목을 잡았어. 선생님은 나에게 그만두라고 소리쳤지만 난 더 이상 생각할 수 없는 상태였지. 나는 그 일진을 창문까지 데려가 선생님을 밀치고 그를 반복해서 창문에 부딪혔어. 마침내 창문은 깨졌고 나는 그를 창문에서 밀쳐버렸지. 그 후의 사태는 심각했어. 우리 부모님은 학교를 고소했었는데 결과는 다행히 승소했어. 학교는 그들의 감시 시스템에서 내가 괴롭힘을 당하는 이백여 건의 영상과 나와 나의 부모로부터 사십여 건의 항의를 가지고 있었거든. 학교는 개입하지 않았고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어. 아무것도.
교육자들이 괴롭힘 당하는 아이와 일진 모두를 보호하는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는 것이 분명했지. 끝없는 법적 과정이 한 달 동안 계속됐지만 결국 우린 합의하기로 결정했어.
열한 번째 이야기.
학교 시절의 새로운 친구 브랜든이 학교에 왔어. 처음에는 모두가 그를 따뜻하게 맞아줬는데 그게 오래가진 않았지. 나는 브랜든이 힘든 시간을 겪었던 것 같아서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그에게 친절하게 대하려고 노력했어. 하지만 내 친절함에 대한 답례로 그는 나에게 굉장히 무례하게 굴었어. 나를 무시하고 비방하는 말을 하곤 했지. 고등학생 때도 우린 같은 학교에 다녔어. 그래도 나는 그에게 계속 착하게 대하려고 노력했어. 집까지 데려다주고 숙제도 도와주고 혼자 있을 때는 얘기도 나눴어. 그런데도 그의 태도는 여전히 나쁘더라고. 중학교 졸업 후 그해 여름에 우리 학교 학생들 삼십 명 정도가 유럽여행을 갔어. 베를린에서 특히 힘들었던 날 모두가 시차 적응에 고생하며 목마르고 더운 날씨에 지쳤어. 그때 내 인내심은 한계에 도달했어. 특히 브랜든 때문에. 물을 마시려고 했을 때 브랜든이 나의 물병을 가져가 나머지 물을 다 마셔버렸더라고. 난 화가 나서 바지 속에 손을 넣고 땀을 잔뜩 손에 묻혀서 그의 얼굴에 갈겼어. 그 느낌은 진짜 끝내준다니까.
열두 번째 이야기.
나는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뉴욕에 있는 친구 집에 갔어. 그의 아파트 건물은 파티로 정신없었지. 그곳은 너무 활기차서 나도 기분이 좋아지더라고. 학기를 좋은 성적으로 마치고 학교 프로그램 필수 봉사활동도 많이 했어. 그래서 나는 다른 학생들보다 좀 더 우월한 느낌이랄까? 복도를 걸어가면서 주변에서 느껴지는 행복한 기운에 취해 있었지. 엘리베이터에 탔는데 사람들이 꽉 차 있었지만 나도 들어갈 만큼의 자리는 있었어. 문 밖을 보니까 엄청 거대한 여자가 전동 휠체어에 앉아서 오더라고. 그 아래턱은 잊을 수 없다니까. 그냥 이중턱이라고 부르기엔 너무 컸거든. 그런데 그 여자 얼굴은 진짜 무서웠어. 아마도 그 큰 아래턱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았던 건지 뭐였는지 모르겠지만. 그 여자는 엘리베이터에서 꽤 멀리 있었는데 그녀가 내 눈을 바라보면서 오고 있는 거야. 우리는 좀 타이트하게 비집고 서면 휠체어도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았지만 나는 굳이 그렇게 하기 싫어서 닫기 버튼을 눌렀어. 그녀도 알았을 거야. 그리고 그녀가 전동 휠체어에서 앞으로 기울어지는 걸 보고 나는 좀 미안한 기분이 들었어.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고서 그 여자의 고함 소리가 들리는 듯 했지. 다음날 아침 그녀는 리셉션에 뭔가 따지려는 듯 하더라고. 난 좀 불편해져서 주차장으로 가는데 그 여자가 나한테 소리 지르며 따라오더라. 거기에는 큰 계단이 있었고 그 계단을 내려갔는데 날 따라오던 그 여자의 전동 휠체어 소리가 거기서 멈추더라고.
열세 번째 이야기.
나는 꽤 큰 체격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붐비는 장소에서는 내 발걸음이 민첩하고 예의 바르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해. 갑작스럽게 누군가 내 앞을 가로막으면 순식간에 멈출 수 있거든. 특히 지하철에서는 사람들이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을 거의 보지 못했어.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내릴 기회를 주지 않고 그냥 밀쳐 들어가기만 하더라고. 그래서 내 큰 체격을 활용해서 확고히 내 길을 나아가기 시작했어. 한 번은 아이폰에 몰두하던 키 작은 여성이 나와 부딪혔고 어떤 프랑스 남자가 나한테 뭐라고 소리쳤지만 잘 못 알아듣겠더라고. 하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은 해로즈 백화점에서 일어났어. 나는 사람들과 함께 흐름에 따라 움직이고 있었는데 두 여성이 흐름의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려고 하더라고. 그중 하나는 나와 차 선반 사이를 지나려고 했는데 나는 양보하지 않았더니 그녀는 찻잔 전시대에 바로 걸어 들어가면서 그 선반을 넘어뜨렸어. 하지만 그 장면 자체가 나에게 Bittersweet Symphony 뮤직비디오 같았다니까.
열네 번째 이야기.
한 번은 딸아이와 클로버필드 영화를 보러 극장에 갔어. 영화 개봉 전 온라인 힌트를 따라가며 기대했었거든. 극장에서 앞쪽 여덟 줄 정도 앞에 청소년 그룹이 앉아 있었어. 그런데 그 중에 한 여자애가 특히 시끄럽게 굴더라고. 조용한 장면마다 그녀가 큰 소리로 헛소리 하네 라고 외치더라. 처음엔 좀 웃겼지만 영화가 끝날 무렵엔 지겨워지는 거야. 결말 장면에서 그 여자애가 다시 소리쳤을 때 나는 내 음료수 컵에서 얼음을 몇 개 꺼내 그녀의 뒤통수를 향해 세게 던졌어. 서른네 살의 도시에 사는 주부로서 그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되는데 앞쪽에서 소란이 벌어지는 동안 나는 그냥 그대로 앉아 있었어. 그런데 딸의 얼굴을 보니 그녀는 동시에 놀란 것 같기도 하고 흥분한 것 같기도 했어. 그래서 나가기 전에 그녀에게 할머니에게 절대 이 일을 얘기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해야 했어.
열다섯 번째 이야기.
우리가 일하는 식당 옆에는 끔찍한 여자가 운영하는 부티크가 있어. 어느 날 그녀가 평소처럼 거만한 태도로 우리 식당에 들어왔더라고. 특별히 바삭바삭한 베이컨을 듬뿍 올린 클럽 샌드위치와 매운 블러디메리를 주문했지. 아마도 그녀의 미각은 오래전에 사라진 모양이야. 나는 바로 가서 그녀의 블러디메리를 준비했어. 얼음 위에 타바스코 소스를 푸짐하게 부어주고 보드카와 이미 매운 블러디메리 믹스로 채웠어. 그러고 나서 나만의 작은 만족을 위해 타바스코 소스를 한 온스 더 추가했지. 놀랍게도 그녀는 그것을 매우 좋아했어.
그녀의 샌드위치를 주방에 넣을 때가 되어서 나는 주문을 입력하고 답답함에 특별 지시사항을 추가했지. 베이컨을 불태워서 재로 만들어 샌드위치에 올려주세요. 주문이 거의 완성될 무렵 요리사가 나에게 진지한 것인지 물었어. 나는 그녀가 특별히 바삭바삭한 베이컨을 원한다고 대답했지. 그는 거의 베이컨으로 보이지 않을 정도로 탄 세 조각의 고기를 든 주걱을 들어 보였어. 나는 그가 나를 놀린 줄 알고 웃었어. 하지만 그녀의 요청에 따르기로 했지. 그게 그녀가 원하는 것이니까. 그는 클럽 샌드위치를 마무리하고 나는 그것을 그녀에게 가져다 주었어. 만약 그녀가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다면 새로 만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었지. 하지만 그녀는 그 샌드위치를 거의 다 먹고 나머지를 집으로 가져가며 오늘 음식이 여기 온 것 중 최고라고 말하더라고. 나는 어떻게든 그걸 먹을 수 없게 만들려고 최선을 다했는데도 결국 성공하지 못해서 사이다가 되려다 말았어.
지금까지 의도치 않은 사이다의 순간 열다섯 가지를 들어봤어. 난 그 호의를 둘리로 알던 집주인 얘기가 너무 어이없더라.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도 꼭 잊지 말고 혹시 이런 경험을 해봤다면 알려줘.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올게. 안녕.